자, 역시나 정화여고 문제인데 오늘 얘들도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일단 자 봐봐. 4번 이 문제를 봤을 때는 제일 먼저 무슨 생각이 들어? 동우가 이거 제일 먼저 무슨 생각이 들어야 돼? 아, 뭐를 어떻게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그쵸? 반지름 구해야겠다. 맞습니까? 이런 종류의 문제에선 재영이 대답해봐. 여기서 딱 대놓고 변수가 얼마라고 줬어, 쟤. 왜 내 눈을 쳐다보고 깜빡깜빡거리는 거야? 딱 적혀 있잖아, 지금. 변수가 딱 얼마야? 이제 얼마야? 누가 변수래? A잖아, A. 그치? 잘 대답했어요. A가 지금 무한대로 갑니다 라고 대놓고 얘기하고 있잖아. 그럼 희주 한번 대답해볼게. 그럼 여기서 지금 조금 거슬리는 애가 있다면 누구야? A제곱? A가 무한대로 가는데 A제곱? 쌤 볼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치? 왜 A에 관한 극한이니까. 동욱이 대답해보여. 뭐가 거슬려요? 그쵸? R이 거슬리죠. 맞나? 왜 A, 우리가 봐봐. 만약에 X로 가는 극한이야. 그러면 2x 플러스 뭐 1분의 3x야. 뭐 불편할 거 딱히 있어요? 없어요? 없죠? <clears throat> X에 관한 극한인데 X에 관한 식이야. 불편할 거 없어. 이게 뭐 무한대로 간다 하더라도 딱히 불편할 거 없어. 알겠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런 모습을 보고서 어떤 생각 들어야 된다? 불편한 생각 들어야 되고 변형하고 싶다 이런 생각 들어야 돼요. 이해됐어? 그럼 재영아, R을 뭐에 관한 식으로 변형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야 된다고? 그쵸? R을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려고 해야 돼. 이거는 다른 거 없어요. 그게 답니다. R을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기만 하면 끝이야. 그럼 문제 봅시다. 진짜 쉽네. 이거 지금 몇 콤마 몇이야 이거 지금. A제곱 콤마 A-1이고 지금 R이 원의 반지름이니까 요만치가 R이잖아. 동의합니까? 그러니까 요 R이 지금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나겠어요? 나타나기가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쉽죠? 맞나? 재영아 맞나? 왜 쉬운데 대답? 그렇지. 점과 직선 사이가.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너희가 왜 틀리냐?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몰라서 틀리는 거야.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데. 맞죠? 이걸 보고 난 이걸 딱 보면 이제 우리 동우 같은 학생은 불편해. 거슬려. 빨리 바꾸고 싶어. 말. 우리 재영이 딱 보면 편안해. <laughs> 편안해. 오, 그래 그래 예뻐 예뻐. 그 편안하니까 뭐 아무것도 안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 거리 구하면 되죠. 아씨, 방금 녹화하는데 너무 경박하게 웃었네. 이거 off the record용 웃음인데 원래 하하하하 이래야 돼. 자, 계속 가겠습니다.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하면 루트 2분의 절대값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r이 되겠죠. 이해됐어? 그러면 이거 끝났지 뭐. R 자리에 저거 넣 R 자리에 이렇게 해서 얘가 들어 <laughs> 꼴 보기 싫네요. <laughs> 많은 나름 기교점 봤는데, 자, 그러면은 limit 뭐야? 자, 여기다 쓰면 limit a가 무한대로 갈 때 a 제곱분의 r 자리에 루트 2분의 1 곱하기 절대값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잖아. 그렇죠? 근데 a가 무한대로 가는 상황이라서 이 절대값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왜 a가 무한대로 가는 상황에서 이 안에는 양수일 거니까 음수일 거니까. 양수겠죠? 맞나? 왜? 야, 큰 놈의 제곱에서 큰 놈을 빼면 앞에 놈이 훨씬 더 크잖아. 이해됐어? 그래서 큰 거에 작은 거 뺐으니까 양수 될 거예요. 그럼 계수 b를 비교하면 루트 2분의 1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루트 2분의 1 해가지고 2분의 루트 2, 정답은 1번. 그래서 이런 문제 딱 보자마자 무슨 생각 들어야겠다? 아, R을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고 싶다. 이게 가장 중요한 기본입니다. 지영 알겠니? 좋아요. 5번 문제는 좀 어렵죠? 5번 문제 좀 어려워요. 동욱이 5번 구했나?
4번 구하니까.
아, 4번 구하니까 쌤이 이러다 나온나 이러다. 오케이. 자, 5번 그럼 같이 한번 봅시다. 일단 5번은 우리가 뭐 늘 얘기하지만 내신 잘 치려면 뭐 수능 기출까지 준비를 열심히 하셔야 되고, 얘는 수능 기출, 평가원 기출 변형입니다. 변형이고 상당히 좀 개념적인 문제야. 개념적인 문제야. 그러니까 너희가 보면서 문제를 좀 음미할 필요가 있는데, 뭐 돌아가면서 한번 해볼까? 퀴즈 한번 대답해볼래. 눈에 띄는 조건 뭐 있어요? 응. 뭐라고요? 아, 이게 눈에 띈다? 그러면 잘 모르겠어. 그럼 이 문제, 그럼 다시 이 문제를 멱살 잡고 이끌고 가는 핵심 개념이 뭘까를 우리가 좀 파악을 할 필요가 있겠어. 재영이 한번 대답해봐. 이 문제는 뭐에 관한 문제이며 이 문제를 이끌어갈 핵심 개념이 뭔 것 같아? 연속 문제. 그렇죠? 연속이 이 문제의 핵심 개념인 것 같아. 그럼 제가 또 이 문제에서 눈에 띄는 조건 그러면 찾아줘. 어떤 조건이 눈에 띄어?
0보다 클 때랑 작을
아, 클 때랑 작을 때 나눠 놨는 게 조금 특징적이다, 재밌다. 또 이 문제를 통틀어서 제일 중요한 조건을 하나만 꼽자면 뭘 꼽겠어?
0에서 연속.
0에서 연속. 근데 난 그렇게 대답 안 했으면 좋겠어. 사실은 더 중요한 게 있거든. 0에서 연속이 맞긴 맞는데 주어가 중요하죠. 누가? 누가? Fx가 0에서 연속. 그러니까 이런 거 여러분들이 보면 좀 신기해야 돼. 왜? 어? 등장하긴 함수가 뭐랑 뭐가 등장했는데 fx랑 gx 두 개 등장했잖아. 맞아요? 근데 연속이라고 해주기는 누구만 연속이래? Fx만 연속이래. 그쵸? 그럼 눈여겨봐요. 오, 신기하네. 왜 fx만 연속이지? 어쨌든 간에 우리 재영이가 대답 잘했듯이 이 문제를 이끌어갈 핵심 개념은 얘고, 동욱이 대답해봐. 그럼 fx가 0에서 연속이니까 그러면 이 문제를 이끌어갈 핵심이 되는 식은 뭐겠어?
0을.
아, 왜 시원하게 대답 나온다. F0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와 같다. 그쵸? 근데 이 문제는 또 문제의 특성상 어떻게 되겠습니까? 0의 우극한과, 맞죠? 0의 좌극한을 다 나눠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묻는 게 뭐 g의 좌극한과 g의 우극한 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뭐 이런 것들 한번 따져봐야겠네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그러면은 재영이한테 한번 물어보자. 재영아, 이 문제에서 네가 봤을 때 적절한 변형은 어떤 거야? 이 문제를 풀기 위한 적절한 변형. 또는 쌤이 이까지 지금 해줬을 때 네가 이 문제를 풀 때 제일 첫 줄에 어떤 식부터 쓰겠어? 희주는 이 문제를 푼다면 제일 첫 줄에 뭐 어떤 식부터 쓰겠어? 내가 이렇게 한 줄을 써줬어. 그럼 희주는 뭐 어떤 시도를 해보겠어? 아, 뭐든 좋아요. 뭐든 좋아요. 시도를 해봅시다. 어떤 변형을 한번 해볼 수 있을까? 어, 동욱이는? 지금 너희가 지금 너무 어렵게, 쌤이 조금 너무 거창하게 질문해서 그런데 너희가 푼다 쳤을 때, 이 문제를 푼다 쳤을 때 이렇게까지 파악했잖아. 그럼 그 다음 줄부터 뭔가 써내려가면서 풀어 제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럼 뭐 어떤 식으로 써내려갈 거냐 이걸 묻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겠니? 아, x에 0을 넣겠다. 근데 지금 이건 x 0보다 작을 때고 이건 x 0보다 클 때인데 어떻게 0을 넣죠?
그치? 근데 그 말도 일견 일리는 있는데 일단은 아닌 것 같아. 그럼 또 어떤 접근해볼까? 나 같으면 이렇게 한번 해보겠어. 이 식을 갖다가 fx equal gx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3이라고 써보겠어. 되게 단순한 아이디어입니다. 왜 이렇게 써봤냐면 그냥 이 자리에 이거 놓으려고. Fx 지금 여기 x가 0보다 작은 구간이잖아요, 여기. 맞죠? 그럼 fx 자리에 뭐라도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자리에 이거 넣으려고. 이런 변형 한번 해보겠어. 맞죠? 거기다가 여기서 묻는 거 자체도 g의 0에서 좌극한을 묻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변형인 것 같아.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5번 문제도 그렇고 위에 4번 문제도 그렇고 사실 지금 들어봤을 때 별로 안 어렵잖아요. 근데 우리 학생들이 꽤 많이 틀리는데 틀리는 걸 또 어떻게 틀리냐 보면 속수무책으로 틀린다. 손도 못 대고 틀려. 에이, 뭐라도 해봐야지. 맞죠? 뭐라도 해봐야지. 지금 fx 이렇게 변형해서 대입하는 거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잖아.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도 그러면 여기서도 fx를 갖다가 gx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 해서 얘를 여기다가 대입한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왜? gx의 0에서의 우극한 여기서 묻고 있기도 하고, 맞죠? 그 다음에 뒤에 애들은 어차피 또 구하기 쉽기도 하고. 그럼 계속 가볼까요? 그럼 여기서 f0, 자, 하나씩 떼서 하자. 0보다 조금 클 때 fx는, 0보다 조금 클 때 fx는 얘였잖아. 아, 이거 너무 좋다. 너무 마음에 든다. 얘였잖아. 그렇죠? 그럼 이거는 이미 얼만데? 이거는 이미 6이잖아. 그렇죠? 그럼 이거는 쌤이 간략하게 이렇게 표현할게. G 함수의 0의 우극한이 얼마인지 모르 얘 더하기 6이 지금 얼마랑 같은 거야? F0이랑 같은 거죠. 이해됐어? 그 다음에 얘는 limit x가 0보다 작을 때 fx, 0보다 작을 때 fx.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도 얘를, 그쵸? 얘를 그대로 가져오면 되겠죠. 너무 재밌다 이거. 그대로 가져오면 되겠죠. 이해됐어? 그러면은 요거는 얼만데, 재영아? 그럼 G의 0에서의 좌극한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얘랑 얘가 지금 어떻대? 같다잖아. 어? 그럼 0에서의 우극한을 내가 뭐 편의상 A라고 나타내고 이거 B로 나타냅시다. 그럼 끝났죠? 방금 알아낸 것은 A 플러스 6은 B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아냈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렇죠? 요게 지금 B고 요게 A잖아요. 그치? 그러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A가 얼마라는 거? 5라는 거 알아냈잖아. 그럼 AB 금방 나오겠죠. 여기서 보면은 A 마이너스 B가 기억 안 나.
마이너스 9인가요? 그쵸? 그럼 두 식을 더하면 2a는 마이너스 4 해가지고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고 b는 7 되겠네. 됐어? 그럼 a에 마이너스 2 넣고 b에 7 넣었더니, 그렇죠? a 마이너스 2에 넣고 b에 7 넣었더니 이 값이 4, 이 값도 4. 구하고자 하는 거 다시 봤더니 f0이네요. f0이니까 f0은 4 되는 겁니다. 오케이? 정답은 2번. 속수무책으로 당하지 맙시다. 이거 왜 손도 못 대고 틀려? 이게 뭐라고? 그죠? 아, 핵심이 되는 표현은 fx가 아까 재영이가 잘 대답했는데 쌤 뭐 아쉽다 그랬어? 재영이가 0에서 연속이란 조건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맞죠? 잘 대답했는데 그게 핵심이 아니었어. 주어가 뭐였어? fx였죠. 맞나? fx가 0에서 연속이라는 게 핵심이었다. 그걸 가지고 이제 요걸 뿌리로 해가지고 적절한 변형을 통해 가지고 답까지 우리가 다 했었습니다. 됐고 6번 사이값 정리. 사이값 정리는 지금 여기 쌤이 써놨지만 문제 풀다가 적어도 몇 개의 근이 있다 뭐 이런 개념이 나오잖아. 적어도 한 개의 근이 있다 이런 개념이 나오면, 이런 표현이 나오면 자동으로 떠오르는 개념이 뭐다? 이게 바로 사이값 정리죠. 사이값 정리의 활용입니다. 뭔 소리냐면 자, 정리, 오랜만에 개념 한번 정리할까요? 뭐다? Fx가 F 다시 다 쓸게. 개구간에서 fx가 연속이야. 오케이? Fx가 연속이고 그 다음에 FA 곱하기 FB가 0보다 작아. 그러면 어떻게 된다? 방정식 fx equal 0은 개구간 AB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진다. 지금 봐봐. 쌤이 이거 술술 나오잖아. 이거 여러분들 암기되어 있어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오케이? 암기되어 있어야 되는 포인트. 다시 쌤 설명해 줄게. 그래프로 설명해 줄게. 이게 뭔 말이야? 아, 그래프가 있는데, 그래프가 있네. X축이 있고, 그 다음에 동욱이 대답해줘. 이건 뭐 틀린 사람 없죠. 는 0이라고 하면은 누구와의 위치관계 따지는 거다? 네, 빨리 대답해줘. 는 0이면 누구와의 위치관계 따지는 거야?
그쵸. X축과의 위치관계 따지는 거죠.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자, A라는 값이 있고 B라는 값이 있고 이 사이에서 fx 그래프를 그릴 건데 fx 연속이래. 즉, 안 끊어진대. 희주야, FA 곱하기 FB가 0보다 작다는 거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어? 그렇죠. 부호가 다르다고 해석할 수 있죠. 그럼 FA가 양수면서 FB가 음수라 쳐봐. 그렇죠? 그러면 무조건 X축을 한 번은 관통하게 돼 있는 거 맞아. 이해됐어? 안 끊어지니까. 근데 X축과의 교점이 곧 우리는 근, 정확히 말하면 fx는 0의 근이거든. 이해됐어요? 그래서 폐구간에서 연속인 함수가 부호가 다르면 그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는 교점이 존재한다. 즉 근이 존재한다. 이게 사이값 정리입니다. 이해됐어? 오케이? 제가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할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보자. X3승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5는 0이라고 하는 3차 방정식이 있다고 합시다. 이 무슨 쓸모가 있는지 한번 쌤이 보여주려는 거야. <clears throat> 이런 3차 방정식이 있다고 할 때 사이값 정리를 활용하면 뭐가 좋냐면 이런 거야. 우리가 이거 근구하려면 뭐 인수분해하고 이런 거 해야 되잖아. 근데 이런 식으로 접근해 볼게. 여기다 1 넣어봐봐. 1 넣으면 얼마야? 1 빼기 2 플러스 3 마이너스 5니까 얼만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동의합니까? 1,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1, 마이너스 3을 지나는 건 알겠어. 이해됐어? 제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 2 넣어봐봐. 2. 2 넣어봐봐. 8. 3 넣어봐봐. 27, 2, 9, 18 플러스 9 마이너스 5잖아. 그치? 그럼 9 더하기 4니까 3,13이네. 3,13을 지나네, 이 그래프가. 이해됐어? 그러면은 얘는 기본적으로 이 점 지나고 이 점 지나니까 뭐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1과 3 사이에서 x축을 무조건 한 번은 관통하는 거 맞아요? 맞아? 그래서 우리는 적어도 하나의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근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됐어? 오케이. 자, 그럼 그걸 이용해서 이제 이 문제를 풀어볼 텐데, 가봅시다. Fx가 이따위로 생겼다. 토 나오게 생겼네. 이거 뭐야? Fx 곱하기 gx는 0은 구간 0과 1 사이에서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느냐를 물었네.
오케이? 몇 개의 실근을 갖느냐를 물었는데 얘들아 잘 봐봐. 이거 말고 다시 한번 볼게. 그래프 한번 볼게. 자, 여기서 봐봐. Fx는 0이야. 시작. 이 fx가 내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연속인 걸 알아. 1, 양수야. 2, 양수야. 3, 음수야. 4, 양수야. 5, 음수야. 6, 양수야. 대답해줘. 그러면 이 그래프는 예를 들어 이 범위 내에서 fx는 0이라고 하는 방정식은 적어도 몇 개의 근을 가지는지 찾아줘. 재영아 몇 개일 것 같아? 4개. 오, 시원하게 대답 잘했어요. 얼마랑 얼마 사이에 무조건 있겠어? 2랑 3 사이에 무조건 하나 있을 거 아니야. 희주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희주야 또 얼마랑 얼마 사이에도 있겠어? 3과 4 사이에도 무조건 있겠지. 맞나? 재영아 또 얼마랑 얼마 사이에 있겠어? 4와 5 사이에 무조건 있겠고 5와 6 사이에도 무조건 있겠죠. 그래서 무조건 있는 게 4개, 최소 4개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러면 자, 얘는 한번 보니까 와, 식이 엄청 복잡하네. 그럼 얘는 지금 우리가 뭐 전개를 한다거나 뭐 이런 식의 접근은 불가하고요. 이것도 물론 이렇게 할 거야. Fx 곱하기 gx는 0의 근의 개수를 찾을 건데, 이거 그래프를 다 그리기가 쉽겠어? 빡세겠어? 야, fx 곱하기 gx를 지금 식이 이렇게 주어진 상황에서 그리기가 쉽겠어? 빡세겠어? 빡세겠죠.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지금 0과 1 사이에서 봐라 했는데 0과 1 사이에서 해가지고 적당한 값들을 대입해서, 야, 이거는 너무 뻔하잖아. 적당한 값 얼마나 얼마 대입하면 좋겠어요?
0,
0이랑 1이랑 A랑 B 맞죠? 적당한 값들을 대입해서 그 부호를 살펴볼 겁니다. 이해됐어? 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갈게요. 에브리바디 여기다 0 대입해보자. 여기다 0 대입하면 F0 곱하기 G0이잖아. 그치? 돌아가면서 물어볼 겁니다. 동우가 F0 얼마 나와?
0, 아,
F0 얼마 나와?
0, 아, 마이너스 1, AB,
다시 F0 얼마 나와?
B,
AB 나오죠. 그럼 다시 물어보자. AB는 양수야, 음수야?
0,
양수죠. 재영아 무슨 말인지 따라왔어? 따라왔어? 희주야 G0 얼마 나와? 아, 희주야 G0 어렵대. G0 어렵대. 천천히 할게. 0 넣으면 G0 얼마인지부터 불러줘. 그 다음에 부호 판단하자.
AB 더하기 A 더하기 B. 오, 잘했네요. 근데 부호 판단이 생각보다 쉽네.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죠. 값이 얼마냐는 중요하지 않아. 부호만 알면 돼. 맞아? 0 넣었더니 재영아 결론적으로 양수 나왔어, 음수 나왔어? 양수 나왔죠. 그 0, 양수인 거 여기 이렇게 있겠지. fx, gx 그래프를 그릴 건데 대략적으로 여기 점 있대. 그럼 희주 대답해봐. A 넣었을 때 무슨 수라면? A 넣었을 때 만약 음수라면 몇 개 확보? 한 개 확보. A 넣었을 때 양수라면 아직 모르는 거죠. 그치? 오케이. 그럼 재영아 이제 x에다가 뭐 넣어볼 차례라고? 하품을 씨발. <laughs> 자, A 넣어봅시다. 그럼 재영아 G, A, F, A 얼마야? 보이는 대로 대답해. 그렇게 오래 걸릴 거리 아닐걸. 재영아! FA 얼마야? 그러니까 그렇게 대답하기 원하지 않았어. 센스 없는 거야, 그거. 그러니까 내가 빨리 대답하라는 게 그거죠. 희주라면 뭐라고 대답했겠어? A 곱하기 A-B라고 대답해야지. 이게 센스죠. 맞아? 수학을 좀 어려워하는 학생들의 특징이 무지성 계산. 알겠어? 막 풀어놓고 보는 거야. 왜 그래? 자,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뭐야? 지금 A가 무슨 수야? 양수. 재영이 대답. A-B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죠. 그러니까 이게 훨씬 보기 좋죠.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뭐겠어? 음수 되겠죠, 음수. 오케이? 그 다음에 GA, 동호가 빨리 하자. GA 얼마야?
GA요? AB 더하기 B 더하기.
방금 내가 싫어. <laughs> 방금 그렇게 하지 말라 했는데.
아,
이러다 A라면 얘 날아가고 얘 날아가고.
A 마이너스 B.
그치, A-B 곱하기 A-1. 그럼 얘가 부호가 뭔데? 마이너스고 얘가 뭔데? 둘 다 마이너스잖아. 결론적으로 뭔데? 플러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적절하게 쉽게 표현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스킬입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스킬이야. 자, 그러면 이제 다 했죠. 그럼 요거는 여기다가 A 넣었더니 음수 나온 거야. 그렇죠? 그럼 일단 몇 개 확보? 한 개 확보죠. 한 개 확보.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재영 얼마 넣을 차례? B 넣을 차례죠. B 좀 빠르게 갈게. 재영 부탁 좀 할게. G, B, R, F, B 얼마? F, B.
어, 옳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아이씨. 재영아. B가 A보다 크잖아.
마이너스.
재영아, 큰 거에 작은 거 뺐잖아.
아니, 플러스.
플러스. 오케이? 이런 거 빨리빨리 할 수 있어야 돼. 재영 한 번 더 기회 줄게. GB는 도망갈 수 없어.
B 마이너스 A 더하기 B 마이너스.
그렇지. B-A 곱하기 B-1이지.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그렇죠. 이 전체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또 전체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렇죠? 그러면 B에서 마이너스네. 느낌 쎄한데. 세 개, 답 세 개라 했는데 맞지? 일단 한번 해보자. 뭐 답이 잘못됐을 수도 있지. 오케이. 그러면은 동우가 했는 거 알려줘. F1 곱하기 G1은 어땠어? <laughs> 저 죽일까 저거? 저 죽일까? 양수겠죠? 자, F1 어때요? 지금 암산 때려봅시다. F1 하니까 이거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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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1 양수입니다. 그쵸? G1은 양수, 0, 0이니까 양수죠. 그치? 뭔데 동이 지금 의기양양한 거야. 결국 내 말이 맞네 뭐 이런 거야. 1, 양수니까. 그쵸? 그러면은 A와 B 사이에서는 장담할 수 없죠. 맞나? 오케이? 그래서 반드시 존재한다고 할 수 있는 거 개수 몇 개? 두 개. 여기 4번이라 된 거 아니고요. 3번 되겠습니다. 이해됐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두 개가 이렇게 나왔으면 혹시나 답이 된다 하더라도 네 개면 몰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맞죠? 세 개는 아닌 것 같네요. 됐죠? 일단은 여기까지 정리하고.